안녕하십니까. 약초 부부입니다. 바닷가가 여기 참 시원하네, 아주 그냥. 무더위가 여기는 뭐 좀 다 날아가는 기분입니다. 오늘은 여기 지금 이쪽으로 기장 쪽으로 대변에 있는데요. 옆에 누가 이 저 점심 약속이 돼 있어서 이게 짱어를 좀 먹자고 여름에 좀 기를 돋구자고 그러네요. 우리 집사람도 좀 이번에 기가 좀 빠져가지고 좀 먹이고 그래서 여기 왔는데 시원하고 여기는 아주 뭐 더위가 좀 물러가는 기분입니다. 저긴데요. 한번 여러분들 한번 뭐 좀 와서 좀 여러분들도 잡수시고 여름을 잘 버텨나가시길 바랍니다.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예. 이 짱어가 여름에 뭐 보약이 이게 참 보신의 최고인데 이 동생이 이걸 또 먹자 그러네. 그거는 왜 자꾸 봐. 짱어는 얼마라고요?
장어는 1kg에 3만 원이고, 예.
어, 어.
1인, 저거, 1kg가 2인분입니다.
그러면 2kg를 뼈를 가르고 뼈 없이 해?
예. 예. 네네.
좋은 거로 해서 잡아주고 그 다음에 뭐 먹고 싶어?
예.
어? 당신.
이거 대부 아 이거 뭐야, 해삼이 맛있어 보이네.
여보세요.
해삼이 맛있어 보여요.
자, 일로 와보세요.
해삼은 어때요?
해삼 예.
이건 얼마야?
해삼 어떤 걸로? 어떤 거 홍삼도 있고.
홍삼 그거는요?
언니, 요런 거는 2만 원.
응, 응,
2만 원.
예, 요런 거는 10,000원.
응.
그 이제 그렇고, 홍삼은 그렇고, 예. 요거 일반 삼입니다. 요거 일반 삼은, 요거는 요래 갖고 10,000원입니다. 요즘에 해물이 많이 올랐어요. 여름이라서. 여름철이라서.
아니, 그거는 뭐 먹을 게 없잖아. 조그만 게.
그럼 이거 하실래요?
큰 거죠.
요거 2만 원짜리 해드릴까, 예?
어, 어, 어.
예. 아, 요거 내가 요렇게 해갖고 서비스 드릴게, 예.
그 다음에 됐어? 그거면 되겠어? 어?
아무거나 아무거나 좋아, 아무거나.
이거는 여보세요.
어떤 거 사장님?
이게 광어야?
요게 광어, 대가.
이거는 도다리야?
요거는 광어.
아, 아.
요거는 도다리.
아, 도다리는 입이 어디로 달렸다 그랬지?
이거는 양식이라서요, 사장님.
아니, 도다리하고 광어가 입이 이쪽으로 달렸고 절로 달렸잖아요.
예. 사장님 안 보세요.
아, 이거 큰일 났네. 이 양반 이거 장사하는 사람이 어떻게?
요거 이거 다.
어? 응. 그거면 되겠어? 우선 일단 그거만 해서 얘들은 왜 어디, 이거는 왜 몸이 아픈가?
예, 예. 아니, 이거는 금방 잡아와서.
아주 어리챘어, 정신이.
아니, 아니. 금방 잡았어. 저기 뭐야. 공기가 안 빠져서 그래.
산소가 부족해서.
아니, 공기가 안 빠져서 그래요. 그럼 이제 지금 조금 빠지면 다 했어요.
아, 이거는 뭐요?
솜뱅이에.
곰뱅이?
예, 예.
아, 그렇구나.
예.
아, 아, 아.
몇 킬로 하는데, 예.
아, 왜 안 들어갔어? 아직 안 들어갔어?
예, 예, 안 들어왔습니다.
안 들어갔어?
예, 예.
그럼 빨리 준비해야지.
예, 알았습니다.
예, 예.
아주머니 반반.
어, 그건 뭐 시컷 먹겠지 뭐. 어?
하라고.
모자르면 저거 하고, 너무 많으면 어딨어?
네. 예, 사장님.
장어. 예?
여기 있습니다.
어, 어, 어.
키로만 해드릴게요. 한 2kg.
어, 아니, 많이 주는 게 아니라 싱싱한 놈으로.
다 싱싱해요, 사장님.
어.
오늘 들어온 거기 때문에. 아이, 차가.
근데 나는 이게 힘이 좋은데 이걸 먹으면 더 힘이 나면 괜찮나?
예. <laughs> 여름에 사장님 보양식 아닙니까?
어? 아, 왜?
예, 예.
아, 그래요? 아,
사장님, 요거 제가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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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한 마리 더 해갖고 사장님 드릴게요.
아, 한 마리 더 주는 거야?
예, 2kg입니다.
어, 그럼 다음에, 어?
네. 이거 두 군데 담아주세요. 1kg, 1kg씩.
내가 저
예.
유튜브 약초 부부 그럼 약초 캐러 다니는 사람이 내가 집사람 몰래 야생삼을 하나 몰래 나중에 갖다 줄게.
네네. 예. 어. 예.
예?
감사합니다.
어?
그럼 힘이 꽉 나지, 사장님.
아, 힘이 너무 나가지고 또 아빠 두드려 패면 안 되고, 어?
<laughs>
알겠죠?
네, 감사합니다.
예, 그래요. 저 요리 잘해가지고 주셔.
네.
예?
예.
여름, 무더운 여름에 우리를 위해서 고생이 많으십니다.
아이고, 저희도 감사합니다.
예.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.
오셔서. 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.